깻잎 장아찌와 마늘쫑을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군 팬에 식용유를 조금 두르고 마늘쫑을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 양은 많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늘쫑의 매운 정도만 조금 감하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볶으면서 소금하고 이제 그 장아찌 깻잎이 조금 짠맛이 강하다 할 때는 설탕을 조금 넣어서 짠맛을 감할 수 있도록 같이 양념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볶고 있는데 그 간은 여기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소금으로. 그리고 설탕도 조금 넣어서 이렇게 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김발입니다. 김발에다가 여기 깻잎 장아찌를 펼쳐 놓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겹치는 정도가 있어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데 여기 줄기는 조금 이렇게 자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 두세 겹 정도 이렇게 같이 겹쳐도 괜찮으니까 같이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난 다음에 손을 좀 닦고, 약간 매운맛만 감할 수 있을 정도의 그 마늘쫑을 볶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볶은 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한 세 가닥이나 한 네 가닥 정도면 충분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발로 꼭꼭 눌러가면서 말아줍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아 놓은 깻잎은 먹기 직전에 썹니다. 미리 썰어 놓는 것보다는. 이제 이렇게 된 것을 약간의 잣가루나 이런 것들을 살짝 이렇게 돌아가면서 묻혀줍니다. 그래서 이 잣가루는 그 짠맛을 많이 이렇게 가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또 고소한 맛을 또 같이 느낄 수 있도록 깻잎 장아찌의 또 색다른 맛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한 입 크기로 썹니다.